안녕하세요. 오늘은 누가복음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가장 좋은 더 큰 것을 얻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오늘 저는 이 누가복음 17장에 나온 내용 중에 특별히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는 그런 장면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이 이스라엘 시대의 나병이라는 것은 전염병이었기 때문에 격리된 사람들로부터 그 격리되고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죠. 그러니 오늘 이 문둥병자들, 다시 말하면 나병 환자들은 완전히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그런 인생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10사람의 나병 환자가 함께 모여 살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었고, 그 예수님에게 나와 자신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구함으로 그 병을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인생이 열리고 그리고 새로운 소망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것은 이 고침을 받은 나병 환자 10사람 중에 유일하게 단 한 사람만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와 감사하다는 인사를 함으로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가 영혼까지도 구원받았다라고 칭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문제 해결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밖에는 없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 10사람도 그것을 알았기에 간절히 예수 선생님을 부르짖었고 자기들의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이 관심 갖고 바라봐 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해결할 수 없고 남들이 피하는 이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그들의 원대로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 10사람은 정말 자신이 간구했던 대로 응답을 받고 고침을 받은 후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에게 자기의 몸을 보이고 새로운 인생을 허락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그것은 뭐냐면 지금 10사람의 이 나병 환자 중에 고침받고 돌아온 한 사람, 그것도 사마리아 사람만 지금 주님 앞에 감사를 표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 앞에 믿음을 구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내 눈에 보이는 문제, 육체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만약 육체의 감사로만 끝난다면, 문제 해결로만 끝난다면, 만족으로만 끝난다면 우리는 기쁘지만, 우리는 만족하지만 그것이 주님의 만족이 되고 주님의 기쁨까지는 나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더 큰 차원의 믿음, 그 만족과 기쁨을 넘어 하나님의 영적인 세상을 살아가고 거기에 관심을 가지는 믿음을 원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그래서 이 나병 환자는 자신의 육체적인 문제를 해결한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옴으로 인해서 그가 오직 나를 고쳐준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그 믿음으로 나오고 깨달음으로 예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며 그의 영혼까지도 구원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한 사람의 사마리아인, 이 나병 고침받은 나병 환자는 나머지 9사람이 받지 못한 영혼 구원의 감격을 얻었습니다. 나병은 아무리 힘들어도 이 세상의 고통으로 끝나는 문제지만 영혼 구원의 문제는 영원한 생명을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이 지금 사마리아인은 주님 앞에 나옴으로 인해서 육신의 문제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문제까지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물어보셔요. 한 사람의 감사를 드리면서 나머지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나머지 아홉은 영생의 문제에 관심이 있느냐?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 영생의 삶에 대한 육신을 고쳤으니 이제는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 마음이 있는 것인가? 그 질문이시죠. 우리가 흔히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영어에서 그 생각하다의 think와 감사하다의 그 thank you는, thanks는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 think하는 사람은 thank할 수밖에 없다. 또 반대로 하나님 앞에 thank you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감사를 알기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think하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고 돌아보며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진짜 내가 더 좋은 것을 얻는 믿음은 무엇인가를 놓치지 아니하고 오늘 그 주님을 붙드는, 더 이상 내 육신의 힘으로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주님을 붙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 더 큰 것을 주님 앞에 허락받는 놀라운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누구이신가를 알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됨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문제가 육신의 문제로 눈에 보이는 문제로 끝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까지도 고민하며 내가 주님께서 주신 이 육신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결단하는 그러한 더 큰 것을 얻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소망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